주얼리 디자인 기초에 있어서 아이디어를 표현하는 방법 몇 가지를 기하학적 형태를 기본으로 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열두 개의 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freehand로 이렇게 원을 그릴 수 있고요. 또는 원을 그릴 수 있는 자를 이용을 해서 형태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여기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세 개의 원을 보면은 동그라미 안에 사선과 번개 모양 형태, 그리고 파도 모양 형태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 선은 디자인의 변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세 개의 동그라미에는 큰 원과 작은 원이 디자인 원리, 대비 강조, 균형, 통일 요소를 가지고 형태가 그려지는 것을 나타냅니다. 아래에 있는 녹색은 원형과 타원형이 비례와 통일의 요소 또는 대비의 요소를 가지고 변형되는 것을 말하고요. 가장 아래에 있는 검은색 동그라미들은 큰 원과 작은 원이 디자인 원리에 있어서 균형과 통일, 그리고 크기의 비례에 따라서, 그리고 형태가 율동감을 갖는 그런 형태로서 디자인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가 어떻게 변형이 되는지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먼저 원이 선이 비슷하게 사선으로 갈 수가 있고요. 어, 보석을 이렇게 배치해 줍니다. 아래로 오면서 이 선의 모양이 한번 꺾어져서 디자인 변형이 이루어져 줍니다. 그리고 이 선이 아래로 올 때에는 이렇게 흐름에 의해서 파도 모양으로 형태가 변형됩니다. 어, 이러한 형태들은 아이디어 스케치에 있어서 브레인스토밍 기법이 적용된 형태 변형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 옆에 있는 세 개를 보면은 이 왼쪽에 있는 형태와 같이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안에 타원을 하나 집어넣습니다. 자, 여기 있는 타원이 이 아래쪽에 와서는 두 개의 타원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서는 하나의 타원과 작은 원으로 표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아래쪽으로 오면서 형태가 조금씩 변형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동그라미 세 개가 있는데 이 원이 변형되는 것을 보면은 여기에는 작은 동그라미가 세 개 표현이 돼서 하나의 디자인이 나옵니다. 그 다음 디자인은 이 원이 중앙으로 위치하고요. 자, 그 다음 아래는 이 원이 아래쪽으로 위치하고 형태의 변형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중앙에 있는 원의 방향이 이렇게 변형이 되면서 하나의 디자인으로 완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다음 설명에는 이 디자인들이 반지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